자, 일단 계속해서 조금 연습장에 연습을 해주고 있네요.
네, 텐즈 연습장.
텐즈.
아, 반속 기가.
야, 기가 막히네요. 야,
야, 야, 저 멀리 있는 거를 이렇게.
와, 반응이 자, 아름답네요.
아, 제가 이제 가끔 이제 우리가 그 콜로세움에서 경기하다 보면은 선수들이 쉬는 시간에 이런 식으로 예, 마샬을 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.
아름답습니다. 네, 네. 저 뭐, 네. 이게 맛이.
그래서 제가 너무
와.
네,
놀래가지고 그때 아마 알비 선수였던 걸로 기억하는데, 야, 근데 그 옆도 그 글로우 선수가 있었거든요.
네. 네.
지금 코치죠. 그래서 야, 글로우야, 너 은퇴하길 잘했다.
<laughs> 그렇죠.
이게 되겠니? 그랬더니 형님 저 아직 되는데요.
아.
그런데 아니다, 이 정도는 아닌 것 같다.
<laughs> 네.
왜냐면 진짜 와, 요즘 저 마샬로 저 정도 거리 다 저렇게 한 방에 그러니까 이 정도를 보내더라고요.
와. 네.
예.
이야.
여기가 연습장이었군요.
아니, 카메라 감독님도 계속 이 줌 땡기고 있다가 이 뭐야 하면서
예.
예.
줌 누르는 키를 못 떼고
네. 깜짝
아, 네.
있었어요.
놀라신 것 같아요. 원래 뒤에는 저 로봇을 소환해가지고 잡는데.
예.